이걸 주는데 바코드를 나갈 때 꼭, 꼭 잘 챙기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나갈 때도 찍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거 버리시면 안 돼요. 알았죠? 잘 챙겨보세요. 여기 뒤에 돗자리를 까는 건데 진짜 뷰가 그냥 저 사실 처음에 들어와서 그냥 누워버렸어요. 여기 돗자리 깔고. 돗자리는 꼭 필수로 가지고 오셔야 돼요. 썬베드가 있는데 따로 요금을 받는 것 같진 않아요. 썬베드 요금을. 이렇게 미끄럼틀 있고 저기 또 아가들이 놀 수 있게 작은 수영장이 또 하나 있긴 있더라고요. 이렇게 썬베드 있고 화장실에 샤워장이 있는데 여기 겉에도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샤워장이 있고 진짜 저 뷰가 진짜 좀 제, 저는 충격적이었어요. 너무너무 이뻐가지고. 짜잔, 진짜 좋죠. 또 올 거예요. 여긴 또 와야 됩니다. 그래서 저기 그네 같은 것도 있고 가족 단위로 오기가 너무너무 좋고 푸르릅니다. 아주 좋아요. 진짜 좋아요. 물도 깨끗한 편인 것 같고 이렇게 다이빙하는 데도 있고 안전요원들도 다 있어요. 아, 저기도 뭐 미니바 같은 게 있다. 메뉴는 비슷한 것 같아. 아이스크림도 있고 같은 체인점인 것 같은 느낌이네. 너무 좋아요. 완전 좋아. 이렇게 안에 음식 먹을 때도 있고 음식 가져와도 되는 것 같아요. 사람들 가져와서 막 먹고 샤워장도 이렇게 있고 저기 수영장 있고 막 다이빙 하는 데도 있고 선탠 하는 데도 있고 저렇게 미끄럼 타는 데도 있고 너무 좋아요 진짜. 입장료가 만 원? 말이 됩니까 진짜? 진짜 천국이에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진짜. 아니, 한강 수영장이랑 게임이 안 되네. 어떡하냐? 음, 큰일 났네. 나 한국 가서 어떡해. 수영장도 짱 커. 보기 좋습니다. 짠! 먹기 전에 찍었어야 되는데 늦었습니다. 어, 지금 맥주랑 탄산이랑 치즈 스틱이랑 감자를 시켰고요. 이런 천국이 말이 됩니까? 말이 됩니까? 메뉴판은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너무 좋아요. 이렇게 선탠하는 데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저기 아까 미끄럼틀 존 여기 이렇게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렇게 선탠하는 데도 있고 수영장도 있고 미끄럼틀도 있고 먹는 바도 있고 이렇게 뷰가 좋아요. 저 뷰가 진짜 좋아요. 아, 우리는 수영하러 갑니다. 네. <laughs> 네. 여기는 더 저렴해요. 백 코로나거든요. 백 코로나 맞아? 여기다가 찍고 갑니다. 우와! 여기는 진짜 그냥 수영장이 아니라 호수같이 돼 있어요. 인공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야. 우리가 비 오다가 갠담 와가지고 사람이 없는지 모르겠는데 <gasps> 너무 좋아요. 여기도 이렇게 탈의실 다 돼 있고 음, 뷰도 이쁘고 음, 너무 좋습니다. 여기 이제 돗자리 깔고 저희 앉아가지고 안전요원도 저기 있는 것 같고 훨씬 한적하고 좋은데요? 여기 알렉스가 알려준대요?
어, 그런 것 같아.
오, very nice. 너무 좋아요. 가까이서 보니까 인공이에요.
저기 있나봐.
인공인데, 어?
저기.
오, 그러네. 저기 아저씨 얼굴만 떠 있는 거 보니까. 우와, 좋다. 약간 그때 갔던 데는 젊은 애들이랑 막 완전 핫플 같은 느낌이라면 여기는 훨씬 고요하고 한적한 느낌? 진짜 공원 같은 느낌이 더 많이 나네. 너무 좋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찍고 들어갑니다. 오케이. 뭐, 뭐라 그런 거야?
어? 밑으로 내려.
찍지 말래?
아, 밑으로 내려가라고.
Yeah! Together. Yeah! Yeah! <laughs> Yeah! Go, go, go! 야, 재밌게 놀고 오겠습니다. 예! 재즈바에 왔습니다.
여기는 잘 사는 나라래요. 근데 제가 잘 사는 동네, <laughs> 잘 사는 동네래요.
동네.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여기 무슨 할렘 같아요. 우와, 스케이트보드 파는 데 있다. 근데 이건 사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걸로 캐리어에 못 싣고 가잖아. 들고 가지도 못할걸? 반입이 안 될걸? 나 스케이트보드 타는 것도 좋아하는데.
지금에 여기는 밖에.
아, 야, 인라인 스케이트 그거 어떻게 됐어, 계획?
아, 맞다. 얘기해보자.
근데 여기는 왠지 오히려 이태원 같냐? 느낌이?
여기가
영어가 잘, 영어 간판이 많아서 그런가? 다 영어 간판이었지. 왜 이태원 느낌이 나지? 그냥 설마 저 케밥집 하나 보고선 그냥 이런 느낌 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무조건 강남이 아니라 거기도 그런 vibe인데 트램이 상당히 속도도 빠르고 교통이 좋아요. 이, 이곳은 체코 야외 클럽입니다. 저기 party people들이 있고요. 내려가서 술을 마시면 됩니다. 유튜브 미리 보기입니다. 어때?
레트나 공원이라고. 레트나 공원.
레트나 공원입니다. 저기서 dancing을 할 거예요. 우와, 여기는 또 다른 spot을 제 친구가 데리고 왔어요. 근데 달이 또 이렇게 떴네요. 근데 야, 맥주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이렇게 팔지.
근데 냄새가 이렇게 난다고?
이거는 맞아.
사람들 마약하는 냄새 아니야? 맞아? 이거 말해도 돼, 유튜브에서?
남들이 하는 거지.
맞아. 제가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전 향기만 맡으면서 같이 심취하는 거죠.
대만, 대만에서 대만.
대마 냄새야? 너 어떻게 알아?
어, 학교에서도 다 파요. 학교 그냥 책장 있으면은 애들 아니
그럼 나 지금 냄새 제대로 맡은 거네? 맥주 냄새네. 약간 대마 냄새가.
그냥 맥주인가 봐.
<laughs> 여기 이렇게, 여기 내려가서 노는 거야? 저게 파티야?
저 이제 디제이, 디제잉 아, 잠깐 쉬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어. 그럼 막 춤춰 여기서?
어,
아, 너가 야외 클럽이라 그랬지?
어, 이게 레트나 공원인데 여기서 이제 여름에 밤마다 파티를 하거든.
응. 음. 그러면 술은 어디서 사?
술 여기 밑에서 팔아.
오,
여기 화장실 잠깐 있어.
좋네. 전 좀 충격적인 게 여기 너무 시커매서 여기서 어떻게 노냐 그랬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어둡게 놀고 싶으면 어둡게 놀고? 아니야?
저희도 노는 거지.
아, 저기서? 어. 아, 여기 야경 보러 온 거고?
주 non-알코올 맥주.
여기가, 여기가 바래요. 그러면 여기서가 술이 나오는 게 다야?
여기 어?
여기서만 술 파는 게 다야?
여기 술 팔고 여기 술 팔고 저기 팔고.
아, 저기는 안 하네, 근데 지금?
어.
대만 사람들 잡으러 오나 보다.
뭐 사람들이 사람들이 뭐 취향 있으냐?
어, 저기 위에도 막 놀고 있어.
취할 것만
야, 술 먹고 저기 위에서 놀면 위험한 거 아니야? 오, 야, 근데 뷰, 이런 view에서 춤을 추고 노래를 한다고?
그러니까 이런 데가 있.
야, 그러면은 사고가 많지 않을까?
아, 알아서 사는.